알겠지? 자, 제가 진주라고 하는 곳을 상당히 좋아해요. 왜 좋아하냐면 제 군대 고참이 진주 살아요. 근데 진주 고참이 뭐 대단하냐고? 내가 9월생이에요. 9월. 제가 9월 28일생인데 그 진주 고참은 11월생이에요. 그리고 우리는 동갑이에요. 그러면 나보다 2개월 늦게 태어났죠. 그럼 사실 나랑 뭐야? 동갑이지? 나의 한 달 고참이야. 근데 지금 군대를 제대한 지 20년째가 되는데 지금도 나는 그 사람에게 형이라고 불러요. 동갑인데. 왜 그럴 것 같아요? 왜 그러냐면 저는 서울 토박이에요. 그래서 험한 일을 안 하고 군대를 가봤어. 이 사람은 진주 사람이라 아주 이렇게 험한 일을 많이 해보고 군대에 온 거야. 동갑인데 서로의 전투력과 능력치가 달랐던 거야. 굉장히 굉장히 이미 군생활을 잘하는 한 달 고참이었어. 그런데 나는 신체 구조상 대가리를 겁나 잘 박아요. 난 대가리 박고 밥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 이렇게. 얼마든지 대가리 박을 수 있어요. 이 사람은 신체 구조상 그게 잘 안 돼. 이 사람은 대신 깍지를 잘 껴. 깍지가 뭐냐면 손을 이렇게 깍지를 낀 다음에 엎드려 뻗쳐 하는 거야. 이렇게. 그럼 손이 아프겠죠? 근데 이 사람은 어렸을 때 주먹 좀 써가지고 주먹이 단련되고 이거 하나도 안 아파. 그래서 이제 얼차려를 받으려면 쭉 서 있단 말이야. 쭉 서 있으면 고참이 그 위에 고참이 얘기하는 거야. 대가리 박으면 하하 하고 나 대가리 박고 이 사람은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래서 서 있다가 깍지 껴 그러면 하고 이 사람은 하하 하고 막 몇 시간씩 대가리 막 박는 거야. 그러니까 이걸 했단 말이야. 그러니까 군대가 얼마나 힘들었겠니. 그 당시만 해도 막 딱이 맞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런데 이제 어느 날인데 쭉 같이 서 있었어. 이제 벌 받으려고. 고참이 딱 들어오더니만 야, 뭐 니들 뭐 잘못했지? 야, 대가리 박아. 내가 하, 대가리 박았지? 그 다음에 일어나! 딱 일어났지. 아, 또 대가리 박아라, 대가리 박아. 속으로 이제 아, 또 대가리 박아라. 대가리 박아. 얘는 이제 옆에서 깍지 껴라, 깍지 껴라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다른 고참이 딱 들어오더니 야, 깍지 껴. 그런 거야. 아, 씨, 깍지 꼈지. 끼고 있는데 쌍깍지를 끼래. 그게 뭐냐면 옆에 사람이랑 깍지를 끼는 거야. 이게 거의 죽어요. 그 깍지를 쫙 끼고 이렇게 있는 건데 와, 너무 힘든 거야. 게다가 내가 막내고 내 방로 위가 이 사람이란 말이야. 같이 딱 끼고 있는 거야. 손이 부부부 떨려. 너무 아픈 거야. 그렇게 막 부부 손이 부부부 떨리고 막 땀이 뚝뚝 떨리면서 <laughs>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진주 고참이 그러는 거야. 아프노? 그런 거야. 이렇게 했더니 내 손을 이렇게 끼고 있다가 자기 손을 이렇게 밑으로 깔아주는 거야. 에이씨, 그랬더니 손을 딱 깔아주는 거야. 나는 이렇게 된 거니까 하나도 안 아픈 거야, 나는 이제. 그 사람이 손목 힘으로 내 몸무게를 이렇게 버티는 거야, 이렇게. 근데 내가 얘보다 이제 후임이니까 이렇게 안 해도, 이렇게 안 해도 됩니다 하고 내가 딱 이렇게 해야 되는데 너무 편한 거야. 그리고 내가 계속 깔아서 이렇게 버틴 거야, 그냥. 그게 한 10분 깍지 끼고 일어나! 그리고 딱 일어났어. 근데 나 하나도 안 아파. 그 사람은 너무 아프니까 딱 일어나자마자 팔 이렇게 주물르더라고. 피가 안 통하니까. 손이 이렇게 됐어. 막 이렇게 주물르는 거야, 계속. 그래서 피니까 이렇게 나중에 펴지더라고. 그래서 이제 이렇게 헤어졌어. 그리고 나서 이제 그때 제가 담배를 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분한테 담배를 드리면서 죄송합니다. 담배를 딱 더니 담배를 딱 펴서 벌! 딱 서울 새끼들이 뭐 안 와, 씨. 에이 새끼. 서울놈 새끼가 와가지고 이렇게 내가 고생한다. 그러고 죄송합니다. 새끼. 딱 하고 딱 겁나 멋있는 거야. 경상도 쿨함이 딱 우와. 그래서 내가 그때 딱 느꼈어. 아, 내가 얘한테 충성을 다해야겠구나.
이게 전우애구나. 우린 동갑인데 어떻게 저렇게 사람이 마음이 넓을 수가 있을까? 군생활하는 2년 내내 너무너무 내가 은혜를 많이 입었어요. 그래서 내가 얘기했어요. 형님으로 모시겠다. 그랬더니 아, 됐어. 막 이런 거야. 그리고 이제 10년이 지나고 20년이 지나고 각 1년에 한 번씩 전화해요. 그 사람 생일 때. 그래갖고 형님, 그러면 아, 무슨 형님이냐. 이제 너랑 나랑 친구야. 그런데 아닙니다. 제가 형님으로 모실게요. 하고 지금도 제가 형이라고 불러요. 그리고 진격 갈 때 진주를 꼭 가요. 진주를 꼭 가서 이 형한테 제가 술 한 잔 꼭 삽니다. 저는 술 안 먹고 이 형 술 사주고 난 사이다 먹고 이런단 말이에요. 그래요. 그래서 그때 작년에 갔을 때도 진주 친구들한테는 제가 책 공짜로 다 줬어요. 진주 너무 진주 사랑해요. <laughs> 하여튼 진주 보면 얘가 이제.